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요, 쉐보레 크루즈 일 점 팔 엘티 차량이고요. 레더 패키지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천십사 년식 십이만 구천 킬로미터 탄 안타까운 유사고 차량. 일단 외관 디자인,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여러분 외관 상태 보셨죠? 일단 색상은요, 인기 있는 흰색 색상이고 앞쪽 그릴 아래 하단까지 관리 상태 진짜 끝내줍니다. 그리고 이 차량이 좀 젊은 분이 예전에 남자 고객님 타셨던 건데 앞쪽이랑 뒤쪽 보시면 조금 스포츠 그릴로 조금 교환, 범퍼를 교환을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부터 하단까지 미세한 장기수도 하나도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휀다부터 이렇게 캐릭터 라인 쭉 찍어주시면 그냥 있는 그대로예요. 영상 있는 그대로 지금 찍어드리는 거고, 그리고 타이어 와, 트레이드가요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휠 미세한 장기수도 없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뒤쪽 타이어 뒤쪽 타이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휠 상태 깔끔하게 유지하고 있다는 거 꼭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후면부, 후면부 딱 보시면 딱 젊은 분이 탔다는 게 느껴지는 그런 차량이고, 그리고 트렁크 공간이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트렁크 공간 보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아래쪽 킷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침수 자국이나 그런 흔적이 아예 없는 그런 차량이고, 딱 진짜 열자마자 무슨 향수 냄새가 난다. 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후방 카메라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후방 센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테일램프부터 쭉 찍어주세요.
네, 미세한 전기수나 문콕도 없는 차량. 네, 외관은 여기까지 봤으니까 또 안쪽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여기 키로수 보면 십이만 구천백삼십삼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요. 그리고 앞쪽에 블랙박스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그냥 룸미러, 일반 룸미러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쪽 보시면 내비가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고, 네,
아틀란 지도가 빠르고 편안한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아틀란 내비로 되어 있네요. 아틀란 내비가 또 비싸다는 거. <laughs> 네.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 에프엠 에이엠,
조금 팔아드리고 싶습니다.
네, 볼륨도 소리 잘 들리고요.
예, 제 우리 테리 거나 한번 좀 사러 가야겠어요.
볼륨 소리 좋고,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 에어컨, 어, 지금 찬바람 뜨거운 바람 다 잘 나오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줄이고, 그리고 이쪽에 후방 카메라도 엄청나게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기 불 들어오는 거 보이세요? 네, 여기 컵홀더부터 여기 콘솔 박스도 되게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딱 들어왔을 때 예전 차주분, 예전 고객님이 이거 딱 보여주세요. <laughs> 양쪽에 네, 이 캐릭터를 씌워 놓으셨어요. 그래서 양쪽에 이렇게 조금 되게 간지나게 그렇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 뒤쪽에 시트적인 부분이나 바닥 한번 찍어주세요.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바닥에도 여기 예전 차주분이 여기 가죽으로 바닥을 다 이렇게 해놨고, 그 다음에 아래쪽에 그 코일 매트까지 다 해놓은 그런 차량입니다. 진짜 좋아요. 그리고 여기 스티어링 휠 보시면요, 여기 크루즈 컨트롤이 이렇게 되어 있고 핸즈프리 기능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 아, 진짜 멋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클리너도 너무너무 잘 돼 있는 차량이고, 네, 안쪽 공간은 다 봤으니까 내려서 엔진룸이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지금 나와서 엔진룸 열어봤는데요. 엔진 소리 쭉 찍어주세요. 쭉 들려드릴게요. 엔진 소리 정말 좋고요. 전체적으로 이게 유사고 차량인데 정말 안타까운 유사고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엔진룸 소리는 여기까지 들었고 내려서 총 정리해 드릴게요. 마지막 외관 디자인하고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스펙을 정리하자면 쉐보레 크루즈 일 점 팔 엘티 레더 패키지 차량이고요. 이천십사 년식 십이만 구천 킬로미터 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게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 여기 사고 부위 보여드릴게요. 네. 네, 사고 부위가 이렇게 단순 교환으로 되어 있다는 거. 근데 가운데는 진짜 먹은 게 하나도 없거든요. 그래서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타까운 유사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차량 지금 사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여기 박경은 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더 열심히 실매물, 실영상 찍어서 올려드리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Ooh. Baby, I need you in my life, in my life. Please, baby, don't go switching sides, switching sides. I swear this is.